안녕하세요. 스시야의 노선호세입니다. 이번 영상은 포스코 사거리 포스코센터 블럭 건너편에 있는 스시 아오마츠입니다. 서울에도 눈이 오긴 했었는데요. 그래도 도로는 눈이 다 치워져서 걸어다니기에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긴 했었는데요. 여기 스시 아오마츠는 심무석 셰프님의 성 심자가 청송심씨라고 해서 청송, 일본어로 아오마츠, 이렇게 스시야 이름이 지어진 곳입니다. 오픈 이래 꾸준하게 인기를 끌고 있는 곳이고요. 저도 주기적으로 방문하는데 여전히 예약이 빡센 편이라서 이래저래 결국 지난번 방문이 5월, 반년도 더 돼서 방문했습니다. 설 연휴 때 찾아간 건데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긴 연휴로 여행을 가시면서 잠시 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역시나 이날 가보니 8자리 만석이었습니다. 대단하시네요. 늦지 않게 집에서 나왔고요. 거리가 한산한 편이라서 그런지 별로 막히는 것 없이 잘 왔습니다. 한 10여 분 전에 도착을 했고요. 가게 입장은 5분 전부터 가능했는데요. 근처에 앉을 곳이 있는 건 좋았습니다. 사실 예약 때는 몰랐습니다. 2025년 1월부터 주말 런치는 일부만 하시고 가격도 앞단 츠마미하고 뒤에 솥밥을 보강해서 평소에는 6만원인데 9만원으로 올려서 운영을 한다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은 변화는 아니죠. 저는 스시가 더 먹고 싶거든요.
아, 이게 내장이다 보니까.
어째 시작부터 뿌아를 가신다 했는데 인상된 가격에 맞게 뿌리와사비도 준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한창 코로나 때 셰프님을 뵈서 벗은 모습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우선 습관적으로 쭉 찍었습니다.
다양하게 잘 다니시네요. 종부세 내는 사람이라 연말정산 하나 가서. 안녕하십니까? 예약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아니, 지수한테 엄마 이렇게 잘 들고 다닌다고 얘기하라고, 보여주라고. 그러니까 해준 사람이
설날에는 뭐 하세요? 설날에는 뭐 하세요? 아, 너무 부럽다. 일하는 것보단 낫잖아요. 전 일해요. 목요일까지 일해요.
근데 가만히 있는 것도 많은 것 같아요.
만만치 않아요? 어디 놀러라도 가시지. 요즘 많이 가시던데. 일본 많이 가시지 않아요?
단골층 은근히 두터운 곳이죠. 다른 단골분들의 근황까지도 서로 주고받는 상황이네요. 그나저나 뿌아도 그렇고 사실 먹는 중에도 야 되게 잘 나온다 했거든요. 다 먹고 나서 계산서 보고서는 아 그렇구나 했습니다. 이번 자리가 반대편 손님이 보이는 거라서 각도를 낮춰서 찍었습니다.
식사 바로 시작해드리겠습니다.
달라서?
올려드린 건 성동뼈 육수를 낸 차완무시고요. 안에 까망베르 치즈 넣어드렸습니다. 뜨거운 조심하십시오.
이것도 약간 시그너처격이 되었습니다. 토핑이나 내용물은 조금씩 바뀌더라도 꼭 치즈를 쓰시더라고요. 진득한 계란찜, 감칠맛 강한 앙소스, 치즈맛 약하게 살짝 났습니다. 삼치인데 덩어리를 꽤 크게 잘라두셨습니다.
그것도 자꾸 버렸어.
이것저것 터치가 많으시네요.
그 샐러드를
사시미는 훈연한 삼치 올려드렸어요. 위에 양파 소스입니다. 가루가 된 거는 새우 오보로 같이 올려드렸어요. 와사비 올려서 바로 드시면 좋습니다.
미리 보기도 했지만 역시나 엄청 두툼했습니다. 훈연향은 그렇게 세진 않았던 것 같고요. 양파 소스는 양파향 약하게, 양파 자체에서도 나는 듯한 달달함도 좋았습니다. 새우 오보로는 살짝 밋밋할 수 있는 삼치 맛을 받쳐주는 거겠고요. 두 분이 합이 좋습니다. 이번에도 뭔가 열심히 준비하시는데요.
운하게 당겨주세요.
바삭한 빵도 올리시고 은근 시간 쓰셔서 준비하십니다.
실례했습니다. 안키모 아구간 올려드리겠습니다. 빵 발라드셔도 되고 그대로 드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키모 아구간입니다. 안에는 단무지 살짝 넣어드렸고요. 빵 발라드셔도 되고 그냥 드셔도 됩니다.
단무지가 들어갔다 하셨는데 거의 그 식감이 없을 정도로 아예 가신 건가 싶습니다. 아구간 이상한 잡내는 없었고요. 바삭하게 구워진 빵 소리도 잘 잡혔네요. 박박 긁는 소리도 더 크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이따가 또 나오겠습니다만 셰프님께서 약간 그 양식 터치에 관심이 많으신 듯 그런 요리류가 조금씩 있습니다.
네. 잠시 후에 준비해드릴 우나기 카바야끼고요. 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나기 카바야끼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비싼 디너급 재료들이 런치에 나오네요. 예, 이때까지만 해도 이게 9만원 런치인 줄 몰랐다죠. 어제 너무 잘 나온다 했습니다. 6만원 이렇게 잘 나오나? 그래서 이야기 빡센가 보다 착각의 나래를 중간에 실내 잠깐 찍어봤습니다. 가족 3분, 커플 2분, 저 포함 혼스시남 3명 쪼로록 8명이 서브를 받았습니다.
우나기 카바야끼고요. 뒤쪽에 있는 오이절임이랑 함께 드시면 돼요.
뒤쪽에는 오이랑 함께 드시면
약한 불로다가 1시간 동안 구워놓은 겁니다.
일단 그대로의 맛을 느껴보고자 했는데요. 엄청 꾸덕한 식감입니다. 마치 말려진 걸 구운 듯 꾸덕한 느낌이었고요. 살짝 짜기도 해서 오이랑 같이 먹는 게 식감 보완도 되는 것 같습니다. 같이 먹으라시는 건 다 익어 있는 거죠. 방금 전에 살짝 나왔죠. 미리 주문한 것이긴 하지만 낮술을 부르는 메뉴입니다. 전갱인데요. 껍질을 제거하시는 겁니다. 컵에 가려서 잘 안 보이지만 제법 커 보였습니다. 일단 껍질만 제거, 소분은 나중에 하셨고요. 뒷주방에서 뭔가 가져오셨는데요.
아나고 소스로 만든 뇨끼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이런 게 또 하나의 양식 터치라고 보는 겁니다. 걸쭉한 식감이라서 약간 느끼할 수도 있는 건데 아나고 소스로 감칠맛이 더해지면서 느끼하지 않게 큰 부담 없이 맛있게 싹싹 비웠습니다. 앞단의 츠마미들이 아주 화려했는데요. 슬슬 스시 시작하십니다. 미리 소분된 네타들의 전갱이만 나중에 서브 직전에 소분하셨죠.
시작해드릴게요. 저떤 참돔이고요. 하나 추가하시면 돼요.
참돔도 추가를 하셨네요. 여기가 이렇게 본인 좋아하는 스시들은 2개, 3개 이렇게 주문들을 하시죠. 추가 차지이고요. 지난번 영상 때 댓글로 알려주신 게 인스타그램 DM으로 미리 신청을 한다 하시더라고요. 특정한 날 어떤 재료가 나온다는 것을 미리 공지하시나? 뭐 암튼
시작해드리겠습니다. 저떤 참돔 올려드리겠습니다.
스시가 참 이쁩니다. 우선 샤리가 코팅된 듯 풀리는 듯한 느낌입니다. 아주 약하게 꿉꿉한 기운이 도는 것 같고요. 참돔 자체는 질기지 않고 무난했습니다. 스시 시작하면서 수셰프님은 고등어 손질 시작하셨고요.
전갱이 탄.
이야, 옆분 전갱이 총 3피스입니다. 예전부터 여기 전갱이가 인기가 많았죠. 제 차례인데요. 약간 걸치긴 했지만 스시 주시는 모습 한 번 더 보시죠.
뒤에 스케줄 있다고 얼른 와. 모든 플랜을 만나야 돼. 바로야?
안 되겠네.
전갱이 아집니다.
안에는 시소, 위에는 실파입니다. 전갱이는 조금 무른 식감인데요. 약간 비릴락한 터치가 초반부터 올라옵니다. 뒤에서는 감칠맛으로 변하고요. 전갱이는 괜찮았는데 세 피스는 좀 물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기준입니다. 수셰프님 계속 고등어 만지시는데요. 봉추밥으로 준비하시려나 봅니다. 거의 매 스시마다 푸시는 것 같고요. 8명의 스시 서브는 심셰프님께서 전부 다 하셨습니다. 매 피스마다 각각 주셨는데요. 비교적 빠르게 스시를 주시는 편이라서 다음 턴까지 전체적인 속도는 적당했습니다.
잔새우 코우즈입니다.
다시마 얘기를 들어서 그랬을까요? 좀 더 탱글탱글, 살짝 짭조름한 느낌도 들긴 했습니다. 수전앞이 명당 자리인데요. 이날은 다들 조용히 드시는 분들이기도 했고 또 셰프님 서브 속도가 비교적 빠르게 쭉 진행되는 거라서 얘기 나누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훈연한 삼치입니다. 훈연한 삼치고요. 간장에 살짝 절여드렸어요.
이게 아까 앞단이랑 같은 삼치인가 싶었는데요.
밥냉간 괜찮으십니까?
예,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그대로 준비할게요.
이거는 훈연향이 끝까지 잘 올라왔습니다. 약간 짭조름한 듯 뒷단의 감칠맛도 좋았고요.
제철 방어입니다.
마지막에 올리신 게 간 마늘입니다. 일단 부드럽게 녹는 식감이고요. 진득한 듯 살짝 비릴락한 매운맛이 났습니다.
방어 올려드릴게요. 숙성 11일째.
이보다 더 숙성이 돼도 먹을 수 있는 건가 궁금하긴 했습니다. 딱히 타이밍 있었나 싶지만 꽤 뜨거웠고요. 안짝에 간 적당했습니다.
삼치 속살입니다.
산미 약하게 있고 제법 모짜렐라한 느낌도 있었습니다.
삼치 뱃살 올려드리고요. 살짝 불질해드렸어요.
아무리 살짝 해서 그랬을까요? 엄청 기름진 편이었습니다. 수셰프님께서 대파 흰 부분 잘게 자르시는 건데요. 나중에 네기토로에 넣으셨습니다.
다리 관자입니다. 가리비 관자입니다.
부드러운 게치였습니다. 이상한 잡내는 없었고요. 아까 수셰프님께서 미리 말아두신 고등어 봉초밥 칼질 하시는 거고요. 랩에 씌워진 거였죠.
고등어 올려드리겠습니다. 고등어 봉초밥 있고요. 위에는 백다시마.
별도로 불질이 없었습니다. 깨를 넣으셔서 깨향이 조금 났고요. 고등어 자체는 신선하고 약하게 달달한 쪽이었습니다. 보니까 와사비를 스시에까지 쓰셨던 건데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때까지도 가격이 9만원인 줄 몰랐다죠? 아나고인데요. 일괄 준비하시는 겁니다.
안 하고 바닷장어입니다. 그럴 때 들고 드시면
보이는 것보다 꽤 바삭한 느낌이었습니다. 적당히 짭조름하니 고소한 맛도 입안 가득 좋았고요. 아까 우나기도 그렇고 이 아나고도 바삭한 게 불을 잘 다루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을 드리겠습니다. 애기처럼 아직 배 안 부르시죠?
바삭한 소리 잘 잡혔네요. 김이 반장이라서 바삭한 김이 여전했던 것 같습니다. 단무지 식감은 약하게 조금 짭조름했는데요. 뒤쪽이라서 마무리 느낌으로 괜찮았습니다. 제 거 서브하실 때는 잘 안 지켰는데요. 김 반장으로 후하게 올리시는 거 잘 지켰네요.
계란구이 볶음입니다. 이거는 산마랑 계란 노른자, 새우 갈아가지고 구워드렸어요.
약간 지른데 푸딩까지 가기 전입니다. 조금 거친 입자감이 있었고요.
잠시 후에 준비해드릴 가마솥밥입니다. 뭐예요? 비밀이에요.
잠시 후에 준비드릴 가마솥밥입니다.
편집을 해서 그렇지 교코 다음에 솥밥 나오기까지는 살짝 시간이 비긴 했습니다.
솥밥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요즘 하시는 거예요?
지금 1월부터 열 때 이제 처음 시작해가지고 예전에 혹시 여기 몽심이라는 거 아셨어요?
음, 음,
몽심. 약간 특별 코스로 해가지고 저희 쉬는 날에다가 츠마미 코스로 했었는데 그때 솥밥 코스로 많이 나왔거든요.
예, 아, 예,
그 느낌 살려가지고
몽몽심.
조금 런치, 평일 런치랑 좀 다르게 디너도 다르게 셋 다 좀 달랐으면 좋겠어가지고 셋 다 찾아올 수 있는 이유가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약간 평일 런치 다르고 주말 다르고 디너 다르면은 재밌지 않나 싶어.
저는 조금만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나중에.
근데 사실 이때까지도 가격이 다르구나를 잘 캐치를 못했죠. 아무튼 재밌다고는 하시는데요. 결과적으로 가격이 다른 거라서 이거 뭐 제가 평일 런치로 와야 하는 거죠. 스시로도 그랬는데 이거 아오마츠도 평일 런치를 노려야 하는 건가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참돔 가마솥밥이고요. 반 정도 남겨주시면 5차 집게 준비해드릴게요. 참돔 가마솥밥 올려드릴게요. 반 정도 남겨주시면 5차 집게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예.
아직 배 안 부르시죠? 5차 집게 준비해드릴까요?
근데 빨간색 유즈코쇼는 처음 봅니다.
초록색을 많이 쓰시는데 약간 좀 다르게 해보고 싶었어요.
예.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랑 디저트 준비해드릴게요. 5차 집게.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가고시마의 녹차입니다. 많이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네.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예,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고시마의 녹차 올려드리겠습니다.
좀 좋아하는 것 같아. 지금 21?
연귤 시소샵에 올려드릴게요.
안 짜서 좋아했을 것 같아.
감사합니다.
주말은 가격대가 다 오른 거예요? 아니면 이번만 특별하게 조금 비싼?
주말 공휴 런치는 저희 이제 이렇게 하는 걸로 바꿨어요.
아, 그래요? 올해부터?
네, 올해 1월부터 이제 이렇게 쭉 하기로 했어요.
아, 그래요?
아무래도 주말에 이제 술 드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예, 예.
근데 약간 좀 이렇게 런치 코스 기존대로 진행하면은 약간 너무 타이트하니까 술 드시는 분들 약간 힘드실 것 같아서 바꿨습니다.
음. 아, 그래서 2부도 없군요, 여기 지금.
네, 일부 아예.
아.
인식이
너무 잘 먹었어.
명절 잘 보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진짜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잘 먹었어.
감사합니다. 몇 퍼센트 찾았어요? 몇 퍼센트 찾았어요? 배 얼마나 찾았어요?
다 먹고 나서 계산서 받아 들면서 드디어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참 눈치가 없네요. 저처럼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여기가 일요일 쉬는 걸로 알고 있어서 주말은 사실상 토요일밖에 없는 거죠. 뭐 공휴일 또는 명절이 있을 수도 있겠고 아무튼 주말 예약 시 꼭 확인하시고요. 보니까 셰프님께서 잘 드시는 분들껜 아름아름 챙겨주시는 것도 있고요. 또 미리 추가 주문해서 오코노미 스타일로 드셔도 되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앞단 인트로 때 설명드리기도 했는데요. 저는 뭐 스시를 더 선호하는 편이고 가격대가 또 9만원이라면 예전에 바이오 때도 그랬지만 9만원 런치라면 선뜻 막 예약하기가 조금 고민이 되는 가격대라서 또 여기 9만원의 구성이 츠마미하고 뒷단에 솥밥이 보강된 거라서 저는 약간 고민이 됩니다. 근데 누차 말씀드리지만 그건 제가 바라보는 관점인 거고요. 런치 빠방하게 또 츠마미 등 다양하게 드실 분들껜 또 하나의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예전 6만원 런치 보시면 이번하고 확연한 차이가 있는 걸 바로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일 아오마치 근처로 6, 7만원대라면 런치로 지난번 영상도 올렸지만 스시 연주도 한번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곳에서 즐거운 스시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